가격은 십육만 원대.
<gasps> 미쳤다.
응.
언제 샀는데 십육만 원짜리를.
하여튼 난 정상적으로 샀다. 뭔가.
언제 샀는데? 미쳤다. 십육만 원?
그리고 내 요즘 위스키 안 사더라고 내가 계속.
이 커피값보다 비싸네. 영상 왜 찍어, 오빠 갑자기? 영상 찍는데 이유가 있네. <laughs>
아, 뭔 소리야 너. 직접 살면서 처음 미역국, 그다음 생선 굽고.
자기야, 살면서 처음 미역국은 자랑이 아닌 것 같은데 우리 결혼 팔 년 차인데? 왜 맛있다는 것 같다, 맛이.
맞지? 미역국 나도 놀랬다니까.
그냥 자주 해야 돼. 한 번 했다고 자랑하지 말고. 어, 안에 또 작, 자그마한 거 있겠지, 또. 작고 반짝이는 게.
아니, 자기가 생일 선물 자기가 원하는 거 사겠다면서 돈으로.
그럼 지금 안 할게, 영상 찍을 때.
뭐?
다이슨. 머리.
그거 오십만 넘는 거 아이가?
왜? 내가 원하는 거 사라며.
나 위스키 오만 원짜리 산 거 아니었나 나는.
자기 패딩!
아 맞네, 패딩 샀네. 아 맞네.
아, 그러면은 차에 해가지고.
저기 왔어. 오시리아 여기네. 이야, 저희가 계속 이게 바닷가 쪽에 있는 게 저희 숙소가 ocean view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좀 바다를 좀 보고 가야 됩니다. 마티에 오시리 오시는 분들은 무조건 수영장부터 와서 등록해놓고 가야 됩니다. 오십 명 제한.
어, 열여덟.
십칠 층에 이런 루비, 루피 있죠.
루피.
요거 꾸며놓은 데가 있어요.
아,
사실 아빠들은 이거 크게 관심 없는데, 아, 이 층이 전부 다 루피로 돼 있네.
아빠.
현아, 다음에는 아빠 좀 더 요거 오자.
구독자 한 이천 명 모으면 일만 명 내놓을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한, 한 이 년 뒤에 넣을 수 있나? 네. 한 이십 년 뒤에. <laughs> 한 이십 살 넘어가지고. 두루두루두.
두두두 이십 얼마짜리인데 저희가 쿠폰 먹여가지고 구만 얼마에 왔습니다.
팔만 구만 팔천 원인가?
아, 작긴 작네.
자기야, 방이 두 개인데 작다고?
아, 방이 두 개가.
그래.
오, view가 중요하거든. 이야, 논밭 view, 공사 view.
아, <laughs> ocean 안 보이나? 나.
그래도 이거 구만 얼마 어디고?
맞지? 아, 공간 좀. 맞지 않아? 옷도 잘, 잘 고르면은 바다 보이는데 잘 고른 방이야.
응?
음. 뭐 대박인데? 방이 되게 많다.
사실 중요한 거는 술이다. 이거 술 샀다가 욕먹은 탈리스커. 탈리스커 스페셜 릴리즈 이공이삼입니다. 일단 딸이랑 실컷 놀아주고 체력을 다 빼서 재운 후에 한잔하겠습니다. 아, 제발.
같이 찍는 건 알지?
아, 이제 수영하고 배달의 민족 시켰습니다. 육전에다가 오징어 순대 그리고 꼬막. 제가 오늘 와인을 들고 왔거든요. 근데 와이프가 와인을 먹기 싫다 해가지고 술을 오늘 안 땡긴다더라고요. 근데 막걸리를 사오래요.
응.
이상해.
육전이 있잖아.
그래서 그냥 부산이니까 또 생탁을 한번 사왔습니다. 와이프가 한 번도
생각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어?
생각 별로 안 좋아.
먹어봤나?
창원에 있잖아. 뭔가 진짜 아저씨, 아저씨 막걸리.
무슨 이상한 소리 하노? 그런 소리 어딨노?
아, 그냥 내 생각, 아, 아빠가 많이 먹어서.
생일 축하한다.
짠. 고마워.
짠!
아, 내 스타일 아니야.
어, 신데야. 가루 느낌 왜 이리 많이 들지 오늘?
그니까 너무 좀 느린 말 이런 거 사올 줄 알았는데 사와라.
이건 약간 고동, 고동무침이랑 어울린다.
진짜 맛있다.
음, 원래 또 오징어 순대가 또 위스키랑 진짜 어울립니다. 한 번도 안 드셔보신 분들은 에이, 순대랑 무슨 위스키야 하는데 꼭 위스키가 뭐 고상한 안주, 회 이런 것뿐만 아니고 순대도 굉장히 어울립니다.
쳐가면 안 돼.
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지금 멀었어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축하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, 많은 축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현재 시각 열 시 삼십이 분입니다.
<laughs> 아, 그러더라.
이제 드디어 위스키를 꺼냈습니다. 좀 이제 집중해 주면 안 되겠나? 오랜만에. 한동안 진짜 영상을 촬영을 못했거든요.
삼 주를 못했네.
제 스스로 멘탈도 좀 흔들렸고, 하여튼 개인적인 이유로 그건 말해줄 수 없다.
왜 흔들렸어? 왜 뭐가 개인적인데?
스페셜 릴리즈 이공이삼 디아지오입니다. 오십구 점 칠 퍼센트. 가격은 십육만 원대.
<gasps> 미쳤다.
응.
언제 샀는데 십육만 원짜리를.
하여튼 난 정상적으로 샀다. 뭔가.
언제 샀는데? 미쳤다. 십육만 원? 이 호텔, 이 호텔값보다 비싸네.
그리고 내 요즘 위스키 안 사더라고 내가 계속. <laughs> 요거는 cask가 어차피 자기가 말해도 모르겠지만 ruby, white, tawny 그런 포트 cask입니다.
으...
자기 포트 와인 좋아하잖아. 그 포트 와인을 담은 cask에 보관한 위스키야.
어, 포토는 좋아하지. Cask가 뭔데?
오크통. 아, 도대체.
아, 오크통. 오크통이라고 하지 왜 cask 어려운 맛있어?
가겠습니다. 자기 한번 깔아.
아, 내 생일 주가.
어.
샴페인 이런 거 마셔야지.
어, 이거 그래도 워낙 촉간데. 나 확실히 뜯고 위에도.
아, 이거 떠야 돼?
일단 위에 그냥. 응, 딱, 응, 딱 제대로 그렇게 놔라.
오. 이렇게 비싼 소리 왜 사, 오빠, 근데?
위로 딱 들어.
어.
오, 좋았어. 아, 오랜만에 마음에 드네.
오, 향은 좋다. 어, 오랜만에 위스키 딴다.
음.
근데 궁금한 게 먹다 남은 위스키 빵 또 소리 나나?
잘 안 나지 이제. 압이 없으니까.
어.
향 일단 괜찮나?
생각보다 우가 아니네. 안 세네.
일단 제가 생각에 이거는 피트 위스키지만, 음, 근데 포트 세 개 combination cask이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아, 그냥 좀 달 것 같은 생각?
피트라고 이게? 아, 피트 제일 싫어하는데. 아, 내 피트 싫어하는데 생일에 피트를 들고 온다고?
음.
근데 에스알은 좀 달라. 그냥 일반적인 피트랑 좀 다르게 에스알 피트는 조금 플로럴한 릴리즈, 어, 그런 느낌이 강했어서 가지고 요거도 이거는 피트보다는 약간 좀 그런 다른 쪽에 치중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샀고, 특히 제가 이걸 산 이유는 물론 에스알 중에서도 가격이 저렴한 편이지만 저는 이 디자인이 너무 좋았어요.
아, 또 에스알은 뭔데? 아, 맞네. 스페셜 릴리즈. 아. 음.
특히 제가 바다를 좋아하거든요. 저는 위스키 고를 때 뭐 엄청나게 이렇게 검색을 하지 않습니다. 그냥 제가 땡기는 라벨, 저는 디자인이 한몫하는 게 너무 크기 때문에 요걸 샀습니다.
나도 그건 그렇다. 그러면 스페셜 릴리즈는 한정판 같은 거네? 아니야?
어, 매년 나오는 거야.
아, <laughs> 매년 나오는 한정판?
매년 새로운 라벨로 항상 디자인이 다르게.
맛은 똑같고 디자인, 네, 맛 달라?
다르지? 어, 달라.
음.
향은 약간 스모키함이 있습니다. 그 탈리스커의 그 기본. 저는 탈리스커도 처음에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. 제가 피트보다 더 힘들어하는 게 약간의 스모키함이 있더라고요. 이때까지 그래도 피트를 여러 개 좀 마셔서 그런지,
근데 피터의 특유의 센 그건 없는 것 같다. 윽, 이거는.
음, 짠!
짠.
너무 바닥을 쳐다보나? 어떤데?
안 마셔본다, 이제.
<laughs> 음, 코 막 치고 그런 느낌은 없고요.
어, 꼭 없다.
음, 생각보다는 그런 느낌은 많이 치진 않습니다. 좀 치긴 치는데, 왜냐면 도수도가 또 오십구 도인데
으
왠지 향으로 맡았을 때 이 약간의 좀 느끼함이 있을 것 같은 느낌?
아유. 아니, 한, 한 개도 안 세가지고 마셨는데 맛이 왜 이래? 너무 떡떡대지 마.
음, 아, 알겠다.
듣기 싫다. <laughs> 그래서 쓰는데.
아니, 좀 너무 달다.
응. 달다고 이게?
음.
어, 너무너무, 너무너무 에탄올 마시는 느낌인데?
어, 목도 좀 많이 치고 일단 좀 내려가긴 내려가는데 처음에 이 꿀 같은 맛이 많이 납니다.
어.
근데 이게 좀 맛있는 꿀 느낌보다 그냥 생 단꿀?
응? 단꿀은 뭐 맛있는 꿀은 뭐야?
그러니까 그 뭐라 해야 되지? 먹고 나서 입이 깔끔하면 좋은데 이 단맛이 계속 입에 붙어있어.
음, 달긴 달다. 어.
음.
아, 근데 속 탄다. 와, 토할 것 같아.
음, 위스키를 한동안 못 먹었어요. 연말 연초는 거의 소주로 많이 먹어가지고
근데 거짓말 이거 먹자마자 배가 진짜 아프다. 체한 것 같아, 바로. 아, 배 아파.
저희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먹은가요?
아닌데.
와,
너무 세다. 배 아프다.
올해 향보다는 맛에서 스모키함이 좀 덜한 것 같아요.
소화가 안 되는, 더 소화가 안 되는 맛. 어, 저, 저 먹게 배 아파.
소화가는? 그러니까 이게 조금은 느끼함은 있어.
오일리에서 배가 아픈가?
그러니까 좀 오일리한 느낌도 있고, 카발라는 진한 꾸덕한 맛에 침이 나온다면 요거는 그냥 너무 단맛에 침이 나오는 느낌이에요.
근데 맞아, 내가 그때까지 다른 피트를 좀 먹었을 때 많이 안 먹어도 뭔가 좀 깔끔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너무 꾸덕하다.
음. 어. 내 생각에는, 어.
피트치고 너무 꾸덕해.
아이, 그 꾸덕한 느낌이 아닌데, 이거는.
싱글 몰트가 낫다.
좀 끈적한 느낌? 피니시 끝나고 이렇게 올라오는 이 느낌이 그렇게 만족스럽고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.
그냥 맛이 없다. 이거 왜 십육만 원 주고 사는지 이해가 안 간다.
자기는 일단 십육만 원이라는 소리 들은 순간부터 별로니까 너.
솔직히 이건 만 육천 원 주고 사 먹어도 난 안 먹는다. <laughs>
아, 너무 달다. 그리고 약간 탄닌 떫음이 조금 있어요. 그리고 나무 냄새가 좀 많이 나네요.
음, 나무. 오크.
음, 오크 냄새가 많이 나. 아, 이 카발라는 진짜 이 완전 꾸덕하게 목을 타고 쫙 내려간다는 느낌 들면 이거는 약간 쇄골에서 끝난 느낌?
쇄골?
어, 쇄골. 그냥 완전 더 깊게는 안 내려오는 것 같아. 아, 저는 단 걸 크게 좋아하지 않거든요. 왜냐면 이게 마치 카라멜 마키아토 먹으면은 먹고 나면은 그 단맛 때문에 텁텁한 거 있지?
섭섭한, 갑자기 아가 땡기잖아, 들어가는데.
응, 응. 그러면 아, 그냥 아 시킬걸. 그냥 아, 시원하게 아 먹으면 깔끔하잖아요. 그런 생각이 딱 듭니다. 지금 이게 약간 오크통에 뭘 단 걸 많이 첨가한 느낌?
근데 나는 첫 번째 맛이 훨씬 낫긴 낫는데. 입이 익숙해져서 그런가?
아, 먹을수록
응. 근데 그렇다고 다시 먹고 싶진 않다.
그냥 내가 볼 때는 요거는 딱 한, 보통 한 잔에 삼십 밀리리터 주거든?
음.
근데 요거는 십오 밀리리터 정도 받아야 될 것 같아. 삼십 밀리리터 다 먹기는 좀 버겁다 이거. 그러니까 저는 카발라 같이 꾸덕한 거 있잖아요. 진한 거.
응.
그거는 딱 두 잔까지가 좋거든요. 요거는 반 잔.
나 카발라 좋아하는데.
아, 몰라. 이건 아직까지 내랑은 궁합이 딱 안 맞네.
이거 언제 산 거야? 아까 아까워.
산지 한 몇 개월 됐지.
왜 샀어? 근데 아까 없는데.
맛이 없다라는 게 아니고 굳이 맛을 평가하자면 그런 거고.
평은 좋아하는 거 같네?
그건 난 말했지. 아니, 평 그런 것도 못 봤어 나는.
아, 그냥. 음.
남 평가 보면은 내가 이제 나도 그거가 맞다라고 머릿속에서 인식을 해버리니까.
음. 음.
그 이게 포트 cask에 담은 거잖아요. 근데 그 포트의 양이 오크통에서 많이 안 빠져나갔을 때 그게 좀 있는 듯한 느낌? 아, 제가 이게 선입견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cask를 두 개 이상 썼다. 그러면 아까 아, 오크통.
캐스크? 아, 그렇다.
오크통을 두 개 이상, 세 개를 썼다 하면 웬만해서 괜찮은 걸 잘 못 찾았어요. 근데 뭐 후회는 없습니다. 왜냐면 제가 이 디자인을 그냥 보고 샀으니까. 와, 이거 먹으면 먹을수록 제 생각이 더 맞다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. 나중에 이게 airing 좀 더 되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지금 느낌은 그렇습니다. 뭐 그리고 지금까지 평으로만 봤을 때도 이게 보시는 분들의 이 구매 판단하기에 제가 좀 약간 부정적으로 얘기한 건 있는데, 사실 스페셜 릴리즈는 지금까지 연말 되면 이 약간 가격이 좀 저렴한 것들은 대폭 할인하거든요. 만약에 굳이 보틀로 산다면 연말에 사시거나 아니면 바에서 한번 드셔보시고 아, 이게 나한테 맞구나 하고 사시면 그게 더 합리적인 소비가 되지 않을까. 저희가 한 잔 더 먹어보자. 딱 먹고. <laughs>
나도 모르게.
아, 오일리하다. 오일리하다. 향 맡으니까 더 오일리하다 지금. 꽤 지났거든요. 한 이십 분?
아, 지금 이십 분 지났어?
음.
근데 이십 분 전에 그대로인데, 아까랑.
자기 처음에 확 먹고 나서 그 뒤로 아예 안 먹는다 지금 보니까.
아, 너무 따갑다. 으악!
아, 맞네. 처음에 이게 안 튀는 게 아니구나. 튀긴 튀구나. 어, 이십 분 지나니까 피니시가 아까 쇄골이었잖아.
응. 에어링 된다. 응.
지금 목 중간. 음. 아까 처음에는 오랜만에 어? 내려오네? 내려오네 했는데 지금 있잖아. 요만큼 먹고 나서부터는 어? 내려오지 않습니다.
에어링이 된 것보다 자기 몸이 적응한 게 아닐까, 이 맛에?
그러니까
어.
아, 적응했다기보다는 얘가 그냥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.
이건 안주 뭐랑 먹어야 돼?
그냥 너무 달기 때문에 그냥 차라리 물이 제일 깔끔한 것 같아.
응.
그러니까 물이어야 돼. 물로 그냥 깔끔하게. 더 안주 먹으면 깔끔함이,
술은 안주발로 먹는 건데 이거 술 먹을 이유가 없네, 이거는?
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,
아, 진짜 우울한 소리네. 와.
그 봐봐, 자기가 위스키가 안주 많이 안 들어서 오히려 술값이 많이 안 들 수도 있다니까. 만약에 소주 뭐 맥주 이런 거 있으면 벌써 안주 오만 원치 시키고 뭐 하면은 이거 딱 십육만 원이야. 아무 안주 없이.
음, 많이 먹어.
아, 이 약간 찌, 찌린 찌린내 나는 오크통? 아, 이 너무, 아니 막 결코 좋은 향이 아니야 진짜.
그냥 좋은 호꾸통 안 와서 그런 걸까?
모르겠다. 아, 오늘 내 컨디션이 별론가? 아무튼 이 너무 오늘 좀 불호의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
근데 호의 얘기도 해줘라. 이걸 좋아하시는 분도 많을 거다.
디자인.
디자인 말고 맛도.
아무튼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제 와이프 생일 축하 파티
파티 <laughs> 끝난 거 아닌가 이제?
드라마 보면서 <laughs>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랜만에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화이팅입니다.
와, 올해 처음 영상 찍은 거네. 대박이네.
뭐 멘탈 관리, 뭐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기는 좀 개인적인 거라서 그렇고, 아무튼 뿅!
뭔데? 아무도 안 궁금한데 너 멘탈.
그래.
<laughs> 오빠 멘탈 아무도 안 궁금해.